무시! 이 순간, 이 순간 힘들었던 날 마법처럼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날들.
귀를 아무리 잡아당겨도 이게 고통을 못 느껴요. 진짜요? 네. 진짜. 진짜. 진짜로.
아! 나 요즘에 진짜 좀 이렇게 조용히 해! 아름다움도 죄가 된다면 넌 사형감이야! 오빠! 오빠!
몇 번이나 진짜
우리가 쓰러지더라도 그렇지! 팬들이 앞에 있으면 해야지!
뭐야!
해야지!
어, 어떤 이유로 또 유난히 열심히 했어요?
아, 이번 쇼케이스 내내 활동 그냥 항상 열심히 해야죠.
어. 그래요.
팬분들이 앞에 있으니까. 해야지! 아, 앞에 있으면 열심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해냈다! 우리가 해냈다! 우리가 해냈다! 우리가 해냈다!
에브리바디!
우리가 누구? 세븐틴!
저에겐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 우리는 영원하다!
없네.
우리는 영원하다! 우리는 영원하다!
네, 그렇죠. 절대 잊지 마세요.
네.
저에겐
영원하다! 우리는 영원하다!
도겸아 가라. 도겸아 가자. 미영 랩해줘.
오케이.
누가 레전드야?
누가 레전드야?
우리가.
외쳐 누가 레전드야?
우리가! 너희는 레전드야. 그러니까 오늘 한번 보여주자. 도쿄에 온 기념으로 사이타마에서 세븐틴 팔해버리지 않았어? 오케이. 자, 레전드 세븐틴!
누가 레전드야?
마지막까지 힘내서 지금 다들 약간 지쳐있는 상태지만 그렇지만 저는 지쳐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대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힘내면서 다들 에너지를 서로 북돋아 주면서 이렇게 말도 해주고 서로에게 격려 그런 에너지를 나눠주면서 서로에게 이런 뭐 콘서트 멋진 콘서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항상 멤버들에게 에너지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저도 항상 파이팅 넘치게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오, 육, 칠, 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 해도 돼?
아무리 힘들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
야구는 가슴으로 하는 거야.
뭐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성공은 가슴으로 하는 거야.
바람 코끝이 찡해져도 기분 좋아.
어, 내가 봤을 때 형은 가수 안 했으면 개그맨 했어.